굉장히 많은 매뉴얼로 바뀌는데 단순하게 생각하셔야 되는 게 포커스는 고객의 포커스입니다. 이 고객이 염색을 하면서 염색을 하면서 무엇을 두려워하는지만 알면 매뉴얼이 다 탄생되는 거예요. 고객 맞춤형 매뉴얼로. 왜? 염색하면 뿌리 죽, 볼륨 죽을까봐 염색 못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습니다. 맞나요? 두피 되게 약하시고 머리끝 얇고 가늘고 그런 분들은 염색과 함께 볼륨을 살려주는 염색. 염색을 하는데도 뿌리 볼륨을 살릴 수 있어요. 펌의 컨트롤을 한 달 정도는 delay 시킬 수 있습니다. 거의 다 하세요. 그리고 염색을 하는데 모발이 굉장히 손상이 많아요. 두려워하시죠? 그런 분들 뿌리 염색 맞추는 염색이 제일 많죠. 사롱에 뿌리 염색을 맞추면서 끝 모발은 리터치식의 크리닉으로 들어가요. 그러니까 매뉴얼, 이 고객이 어떤 고객이냐에 따라서 염색의 상담 기법이 완전히 달라지는 건데요. 그러면 기계에, 왜 기계가 그렇게 만들지? 하려면 기계는 어느 정도의 약간의 원리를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원장님들 지금 이 기계를 보고 계시는데 우리 사롱에 매직기 없는 사롱 없잖아요. 그쵸? 매직기랑 같은 것 같아요? 아니면 다른 것 같아요? 달라요? 뭐가 달라요? 제가 볼 땐 매직기랑 비슷해 똑같이 생겼는데 좀 판넬이 좀 다르기도 하고. 그쵸? 네. 매직기처럼 똑같이 사용을 하는데요. 매직기로도 볼륨 살릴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각도만 쳐 올리면. 그쵸? 그런데 건식 매직기와 습, 수분 매직기로 구분만 된 거예요. 그럼 수분 매직이 무엇인지 아시는 분? 수분 매직 엄청 많이 하시잖아요. 모발에 수분이 있을 때 할 수 있는 게 수분 매직이다. <laughs> 그리고 또
모발에 수분을 남겨놓고
같은 맥락에
모발 안에 있는 수분을 밖으로 날리는 게 아니고요. 매직한 후에도 모발 안에 수분을 채우는 거예요.
어, 우리 원장님이 비슷한 말씀을 하셨는데요. 수분 매직 원장님들이 되게 저온 매직을 해놓고 수분 매직이래요. 네, 근데 수분 매직은요, 우리 모발이 가지고 있어야 되는 절대 수분을 뺏지 않는 게 수분 매직이에요. 건조가 머리가 적셔 있을 때 하는 매직기가 아니라, 그런데 수분 매직기는 어떤 매직기냐?
수분이 있는 상태에서도 우리 모발에 수소 폭발을 일으키지 않는 게 수분 매직기예요. 그래서 젖은 시술이 다 가능하다. 그러면 약품이 묻었거나 물이 묻었거나 무엇이 묻어 있어도 가능하다. 기존에 우리가 이제 날고기는 건식 매직기는 젖은 상태에서는 할 수가 없죠. 왜? 수소 폭발이 일어나잖아요. 치 하고 타죠. 얘는 철떡철떡 젖어 있어도 수소 폭발이 일어나지 않는 기계로 탄생을 하다 보니까 우리가 지금껏 하고 있는 사롱의 모든 시술에 조금씩 극대화시키면서 도움을 주는 기계로 바뀌어 있는 거예요. 근데 또 지금 건강모가 많아요? 손상모가 많아요? 예. 건강모가 돈이 돼요? 손상모가 돈이 돼요? 예. 그럼 손상모를 잘 만지려면 우리가 무엇을 해야 돼요? 손상모에 대비할 수 있는 기계도 있어야 되고 지, 지식도 있어야 돼요. 모발도 잘 알아야 돼요. 왜? 지금 모발의 구조가 건강모일 때 구조인 거지 손상모일 때 구조가 다 빠졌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공부하는 구조는 건강모의 구조입니다. 네, 그래서 손상모를 잘 만질 수 있는 컨트롤 수 있는 어떤 무기가 또 필요하고 또 가장 중요한 건 제품이 또 필요하겠죠. 그런 것들로 인해서 우리가 망쳐놨던 손상모를, 손상모 잘하는 샵들은 돈 벌어요. 잘 만지고 잘 다뤄주고 하는 샵들은 지금 불경기고 되게 안 좋아도 고가의 금액을 받으면서도 손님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손상모를 잘 만져놓으면 또 무엇이 있냐면요. 덤으로 오는 것들. 소개가 엄청 많이 들어와요. 왜? 누가 봐도 이 머리가 아니었는데 바꿔놨어요. 그럼 소개라는 게 생깁니다. 백 퍼센트. 다 눈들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저희 미용인들보다도 이제는 소비자들이 지식이 더 많다. 왜요? 내 인연 때문이에요. 내 인연이 다 쳐줘요. 맞잖아요. 내 인연이, 소비자들 요즘에 내 인연 다 치고 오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보다도 훨씬 더 정보가 빨라요. 그래서 이렇게 원장님들, 지금 여기 와 계신 원장님들은 이렇게 정보를 갖기 위해서 지금 이런 세미나 자리에 와서 정보를 얻어가셔가지고 이 정보를 내 살롱에서 어떻게 마케팅과, 마케팅할 것인가, 이것만 생각하시면 충분히 내 살롱을 살릴 수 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시술할 거는 이분 여기 모델이에요. 새치가 백 퍼센트시고요. 새치 카바를 자주 하시다 보니까 파마는 아마 고객들도 그런 분들 되게 많아요. 새치 카바 자주 하다 보니까 펌까지, 펌까지 같이 하다 보니까 손상이 너무 와서 펌을 잘 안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연색 가격에서 펌 가격 뽑으셔야 됩니다. 어떻게? 볼륨 살려주는 염색, 드라이한 것 같은 염색, 그쵸? 염색약의 만남과, 염색약은 알칼리와 가수로 되어 있습니다. 맞나요? 그리고 색소죠. 그런데 젖어 있어요. 그때 이 기계가 들어가게 되면 열을 발산하게 되죠. 젖어 있을 때 열이 만나면 수소결합이 일어납니다. 열펌의 원리죠. 그 원리로 염색을 하면서도 볼륨을 만들어낼 수 있는 원리로 바뀌어버립니다. 원리적인 거죠. 정확한 시술. 그래서 염색을 하면서 볼륨을 띄워드릴게요. 여기 top 볼륨만 살리면 이런 머리 스타일 더 나오잖아요. 손질 잘 되고. 그리고 손상 없는 염색으로 바꿔놓는 겁니다. 그리고 새치카바들은 시간이 지나면서 퇴색도가 빠르죠. 기계로 작업해 주시면은 색조가 훨씬 더 안착력이 좋아지는 이유. 우리가 발색을 하는 타임 때는 염색이 열이라는 걸 발색을 합니다. 하지만 채도를 넣어줘야 되는 색소 타임, 채도 타임 때는 열이 약간 하락하죠. 그래서 염색은 온도가 필요해요. 온도가 조금 있을 때 훨씬 더 색상력을 아름답게, 유지력을 아름답게 만들어주는 게 또 염색입니다. 그 원리에 또 기계가 맞죠. 왜? 열기구니까. 이렇게 보시면, 근데 젖은 시술, 염색약이 묻어있는 상태에서 타지 않는 기구로 바뀌어 있다 보니까 이걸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고객들이 놀래요. 처음에 하시면. 건식 매직기 되면 다 탄다라는 거는 고객들도 다 알고 있거든요. 근데 염색하고 나서 딱 염색 타임 딱 끝나고 나서 기계 작업 딱 해놓으면 내 머리가 이렇게 서 있다? 그리고 반짝반짝 빛이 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놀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보기만, 보여지는 것만으로도 와, 좋다. 그렇기 때문에 금액 추가가 훨씬. 기본 염색이 칠만 원이야. 그러면 볼륨 염색은 십사만 원대로 가겠죠. 더블. 뭐 근데 내 매장에서는 기본 염색이 조금 더 작다. 그러면 좀 볼륨에서 좀 더 가격을 받아도 되고요. 이런 식으로 시스템을 가격대를 맞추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리고 굉장히 쉬워요. 염색 시술은.
염색 기술은 쉽기 때문에 훨씬 더 쉽게 접근해서 가볍게 터치해서 가실 수 있고요. 그리고 저희 이 씨에스 매직기는요. 얘는 중자, 얘는 꼬맹이, 소자. 소자는 십 밀리미터에 그래서 다운펌, 남자들 굉장히 좋아하죠. 다운펌하기 굉장히 좋고요. 그 다음에 뿌리 볼륨 살리기 굉장히 좋은 사이즈예요. 그래서 염색을 할 때도 이 기계로 큰, 크게 우리가 볼륨을 살리면 무너지기가 더 쉽죠. 크게 살려야 되는 모발이 있을 때는 큰 거 사용하시면 되고요. 단단하게 세워야지 볼륨이 오래가게 하고 싶다. 그럴 땐 볼륨 작업만 할 때는 거의 꼬맹이 쓰시면 되는데 얘는 방수가 완벽하게 다 됩니다. 그런데 미니는 방수 처리가 잘 안 되기 때문에 살짝 닦아주시면서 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사시면 되는데 얘는 포인트적으로 쓰실 때 돈을 야금야금하게 벌 수 있는 기계라고 보시면 돼요. 포인트 어떻게요? 커트 고객을 뿌리만 살려주고 싶을 때 직펌으로 간단하게 십 분 만에 십 분 만에 돈 벌 수 있는 가랑비 옷 젖듯이 가랑비 빚었듯이 야금야금 조금씩 올릴 수 있는 매출 기계라고 보시면 그렇게 활용하시면 굉장히 이 매니기가, 미니 매직기가 살롱에서 빛을 봅니다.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 두 가지고요. 그리고 크리닉. 크리닉은 요즘에 우리가 이제는 상담, 어디, 어떤 교육을 받아도 고객을 가-, 막 감동시키는 상담을 해라 이런 말씀 많이 하시죠. 그러면 크리닉에 대해서 제가 조금 질문 하나만 할게요. 크리닉이 유지력이 얼마가요?
고객이 하기 나름이지.
박수 한번 쳐드릴게요. 왜요?
아니, 내가 해놓은 거 고객이 관리하기 나름이지. 안 하면은 빨리
음, 다 알고 계시네요. 크리닉을 절대 상담하실 때 같은 금액대에 상담을 안 했으면 좋겠어요. 이제는. 정확하게 찝어주셔야 돼요. 크리닉 상담하실 때 조금만 정확하게 찝어주세요. 이 고객의 모발의 역사를 보면 다 알 수 있잖아요.
유튜브 일찍 했어.
퍼머를 몇 번 해서 상했는지, 염색을 얼마나 많이 했는지, 이거에 따라서 레벨도가 다 달라집니다.
창현이가 어차피 저기 유튜브 보라 그래. 어차피 유튜브에다 다 올려버리니까 유튜브에다 이 상태로 다 올려버려요.
그러면 머리가 늘어졌다. 그럼 무조건 오 레벨로 보셔야 돼요.
올리지 마세요. 왜요?
최상급이죠.
아, 상관없어요.
중환자실 들어갔다 나와도 좀 끄덕끄덕해요.
원래 원래 많이
맞죠? 네, 그런 것들을 정확하게 이제 고객들한테, 왜냐면 크리닉 유지력이라는 건 우리 미용인들이 만들었거든요.
많이 많이
고객한테 유지력 얼마 가요? 유지력 없습니다. 크리닉의 유지력은. 이 모발이 그리고 복구, 치료 없잖아요. 단지 지켜주는 거잖아요. 근데 매일같이 샴푸할 때 빠지는 게 단백질이에요. 매일같이 문 열리잖아요. 그럼 흘러내리는 게 단백질인데, 자, 과연 손상이 심한 머리는 어차피 열려져 있어서 질질 흘러요. 그런데 유지력을 아까 우리 원장님이 말하셨는데 지켜주는 거는 저는 이만큼 했어요. 고객님이 더 좋아지기 위해서는 지키는 노력을 하셔야 되겠죠. 홈케어 꼭 쓰셔야 돼요. 그리고 오 레벨의 손상도라면 금액대를 조금 더 먹여서요. 이 기계가 또 있기 때문에 제품은 우리 살롱의 세 가지야. 이 제품으로도 굉장히 많이 펼칠 수가 있어요. 쫙. 그러면 오 레벨의 손상의 케어가 오면 한 시간, 한 시간 반으로 늘리셔가지고 금액대 늘리셔야 되겠죠? 그러면 케어가 확실히 틀려요. 왜? 단백질을 한 번 먹였다고 잘 먹는 게 아니라요. 손상이 많이 있는 머리는요. 우리 배꼽이 다 틀리잖아요. 왜? 배부르는 양이. 이 사람은 이만큼 먹어도 배부르다라고 느껴요. 근데 또 어떤 사람은 이만큼 먹어야 배부르다고 느끼거든요. 크리닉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품이 케어는 하는 거고 이 기계는 시스템을 또 펼치죠. 우리가 크리닉으로 채워주는 건 잘 채워줬어요. 표피가 손상모들은 다 떠 있잖아요. 그러면 흘러내리는 것도 더 쉽겠죠. 그리고 결정리라는 건 할 수 없어요. 우리가 크리닉 하면서. 근데 기계가 들어가면서 표피를 내려놓기도 하고 벌어져 있던 표피가 내려오기도 하고 결이 정리가 됩니다. 그러기 때문에 크리닉의 효과가 고객이 놀랄 만큼 좋아요. 기계가 들어가면. 그리고 또 하나, 크리닉하고 나면 무겁습니다. 보편적으로 거의 다. 맞죠? 기계 크리닉을 하게 되면 막 머리카락이 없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아요. 근데 손상모가 무겁나요? 건강모가 무겁나요? 손상모가 훨씬 무겁습니다. 건강모는 말려놓으면 가벼워요. 왜? 찰랑찰랑 하잖아요. 근데 왜 그러냐면 모발의 단면이 건강모는 서 있어요. 동그랗게. 근데 손상모는 이렇게 납작하게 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구가 모발의 단면을 납작하게 누르는 기계는 건식 매직기. 이 기계는 모발의 원형으로 다시 형태를 만들어줘요. 그래서 매직을 해도 통통하게 나오고 뭔가를 시술을 하면 모발이 통통하게 살찐 느낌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크리닉의 효과도 이 기계가 들어가면 굉장히 달라지는 거여서 오늘 제가 크리닉과 염색을 하기 전에 일부러 시술에 대한 내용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왜 크리닉 할 때 이 기계를 대는지 이유 들으셨죠? 왜 염색을 할 때 기구를 사용해라 하는지 들으셨죠? 그러면 시술을 통해서 어떻게 하는 건지 시술하면서 또 원장님들이 중간중간 궁금하신 거, 그리고 또 제가 아 이런 거는 이렇게 하면은 돈 더 많이 벌어요.